여기. 근데 <laughs>
그린씨 안녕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덮어만 갔다가 민주지산 올랐다가 이렇게 내려올 예정인데
자, 입수! 핫뚜다 핫뚜. 이런 데가 시그널, 시그널이 있어야지. 어, 길을 찾았어.
네이버 지도나 램블러 지도에는 이 길이 없어요 지금. 처음 위치에서 돌아가셨다고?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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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도봉이 왜 삼도봉이 땡!
코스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는 이번에
인생 있는 거야?
어? 어? 이게 미래? 근데 완전 새 거네. 근데 재질도 좋다. 어, 맨 밑에는 침낭하고 매트, 베개. 그 다음에 여기 역으로. <laughs> 이거 그리고 이거 무거워. 잘 안 쓰게 되더라고. 그 다음에 쿠킹. 아, 먹는 거.
근데 이 먹는 거에서도 겹쳐서 이거 안 줘.
어. 저기 우리 먹을 거 말고 너 먹을 거. 그래서
여기, 여기도 먹어봐.
이 어깨 견갑골 쪽 여기에 무거운 거가 들어가야 돼. 보트? 이거 운행 운행. 이렇게 그래서 아, 좀 이따 좀 벗어. 자, 골재도 이거 하나도 충분해. 그 하드 쉘.
아드 쉘.
아, 여기 있어. 어, 딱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그림씨 안녕하세요. <laughs> 비 소식이 있었는데 맑아졌습니다. 날씨 요정인가? <laughs> 이렇게 해서 요렇게 덮어봉 갔다가 민주지산 올랐다가 요렇게 내려올 예정인데 도합 십오 킬로미터. 민주지산이 천이백 미터가 넘어요. 그래서 조금 쉽게 볼 산은 아닙니다. 현재 고도가 오백이십칠. 현재 고도가 오백이십칠. 오늘 트레킹은 곧 있을 피엘라벤 스웨덴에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피엘라벤 대비하는 훈련이거든요. 그래서 저 사람은 발을 적셔. 안 돼! 자, 입수! <laughs> 스틱을 믿어야 돼! 잘했어! 아, 어떻게 이게 시그널이 하나 없냐? 이런 데가 시그널, 시그널이 있어야지. 아, 저 길을 찾았어. 아유, 길 찾는 것도 고맙네. 어제 비 때문에 길하고 물길하고 구분이 안 가요. 네이버 지도나 램블러 지도에는 이 길이 없어요 지금. 사실 우리는 민주지산을 가기 위해서는 이 이중, 이정표를 보면 왼쪽으로 가는 게 맞아. 근데 지도상이라든지 시그널은 이 길로 가는 게 더 안전해 지금. 조금 돌더라도.
각포산에서 등산 타고 민주지산에 가는 거군요.
예, 예, 가시죠. 으, 엄청 가파르네요.
잘못 들어와 버렸다.
스틱이 너무 길어. 산행한 지 두 시간 한 이십 분 됐고요. 거리는 한 삼 킬로미터 왔습니다. 엄청 어프로치가 있었는데 되게 되게 오솔길처럼 이렇게 딱 나오네요. 분명히 여기 이것도 오르막인데 심리적으로 내리막처럼 안정감이 있어. 아, 좀 평평한 데로 왔나 싶었더니 갑자기 빡! 민주지산까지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여기가 지금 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왔고, 지금 민주지산 정상까지 한 사백 미터, 사오백 미터 남은 지점인데 여기 대피소가 있어요. 여기 현지인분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구십팔 년도에 특전사 분들이 여기서 훈련을 하시다가 아, 사월에 폭설을 만나가지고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제가 여덟 살 무렵인데 저희 할아버지 포함하셔서 마을 분들이 많이 그 수색대 하시는 분들 식사 대접하고 이제 급하게 좀 이렇게 이송되신 분들도 잠깐 이렇게 체온 같은 거 올려주시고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어,
네.
그때 여덟 살이셨다고요?
네네.
어,
네. 네, 되게 어수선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아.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조심조심 해야 돼. 자, 이동하시죠. 아, 원시인 같다.
샘이네, 샘. 아, 아, 마시고 싶으나 고여있는 물이라서 그냥 손만 씻겠습니다. 손만. 어이구, 어우, 시원하다. 이게 참 고민되게 만드네. 저희는 석기봉으로 해서 삼도봉으로 갈 건데 여기서 바로 삼도봉으로 가는 길이 있네. 아, 저는 석기봉으로 갔다가 삼도봉으로 가겠습니다. 석기봉, 석기봉이다. 안녕하세요.
자,
아니, 그 갈림길에서 내가 바로 옆으로 갔으면 어떨 뻔했어.
삼도봉? 아니야, 올 것 같았어.
그랬어요? 텔레파시가 통했어? 다행이네. 천이백 미터네 여기도. 아, 좋다. 자, 시원하게. 자, 돌아. 예! <laughs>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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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예! 헤헤헤헤헤. 언제까지 돌게 할 거야? <laughs> 자, 여기 이쪽 면이 경상북도, 이쪽 면은 충청북도, 이쪽 면은 전라북도. 아, 삼도. 블랭크 블루. 갈, 숯불갈비를 산에서 먹다니. 삼도봉이 왜 삼도봉이게?
봉이 세 개.
땡! 굉장히 기분 나쁘지? <laughs> 나 엄청 연구했어. 땡! 이거 아니야, 아니야. 땡! <laughs> 오, 야, 이거 흔들려. 난 좀 아쉽다.
저도 좀 멱 좀 감고 싶긴 한데.
<laughs> 몇. 반갑다!
예, 살아있구나. 우리 다 죽은 줄 알았어.
뭐야, 야, 우리 인사를 카메라로 하는 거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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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찐이 언니 안녕하세요.
내가 저기서 악질렀는데 못 들었어요?
어?
나 저 밑에서
아, 정이 언니다.
아, 그랬어? 정이야!
내가 저 밑에서 악지르면서 올라왔는데 선물 줄까?
전혀 안 들어.
있어, 있어? 나 물 없어.
네! 혼자 틀려서 거기서 사람 산다.
정이 언니 안녕하세요.
거기서 거주자가 있다. 계속.
아.
아, 설거지를 시켰어야 되는데.
어르신 나왔어?
아.
어디요? 옆, 옆집에 어르신.
네. 어. 자, 나를 따르라!
예!
이 바람 뭐야? 아, 무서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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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들려. 야, 재밌네.
재밌구만.
아, 힘들어.
흔들릴 줄이야.
예.
고맙습니다. <laughs> 어, 여기 여기 우리 여기였네 우리. 야, 우리 완전 돌았네.
자, 자, 내가 찍어주자.
안녕하세요.
내가 찍어줄게. 코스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예, 저희는 이번에 물한계곡 여기서 각고산으로 해서 여기서 요렇게 민주산을 찍고 여기서 석기봉을 찍고 삼도봉을 찍고 삼마골지에서 운주와 폭포에서 요렇게 내려왔습니다.
와!
저희는 데크가 여기 있는 줄 알았어요. 알고 봤더니 여기 있더라고요. 네, 그랬습니다.
아, 어마어마하네요.
그래서 민주지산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에 데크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 엄청 힘들다. 끝. 예, 고맙습니다.
나 눈이 안 보여요.
우와! 우와!
아니, 그, 그래도 안 넘어졌잖아. 어.
즐기시네.
아.
하지마, 전혀 떨고 있다.
인터뷰. 그때 상황이 어땠습니까?
네, 그때 어, 그, 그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다시 할게요. 약간 너무 긴장했어요. 그때 제가 여덟 살 무렵인데.